아, 깔롱살롱이라는 프로그램은 영덕의 문화적으로 이제 지낼 수 있는 기회가 부족해서 기회를 만들고 또한 영덕의 청년들이 서로서로 간의 관계를 가지면서 네트워킹을 다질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.
오늘은 이제 영덕 청년들을 대상으로 서핑 강습을 진행했는데요. 이 서핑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뭐 레벨업을 해서 서핑을 잘 타게 하기보다는 뭐 서핑의 재미를 좀 느끼게 하기, 하고 싶었고, 영덕에서도 서핑을 이렇게 즐길 수 있다 이런 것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
어, 개인적으로 작년에도 서핑을 했었는데 작년보다는 올해가 좀 더 많이 재밌었던 것 같고.
어, 작년 깔롱살롱 모임으로 서핑을 처음 배워봤고 올해는 두 번째 체험입니다.
네, 저는 이제 이 년 전에 처음 이제 서핑을 경험했었는데요. 이제 그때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기에 오늘도 오면서 조금 기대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이 프로그램 참여하면서 영덕군에 이렇게 청년들이 많이 있다는 것 사실 또 처음 알았고, 또 참석하면서 영덕 사람들과 같이 되게 재밌다고, 함께해서 재밌다고 생각합니다.
이렇게 영덕에 젊은 청년분들이 많이 있는 계신지 이제 잘 몰랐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오고 이제 좀 다들 서핑도 즐거워하시고 영덕에서 이제 젊은 분들하고 이렇게 좋은 시간 갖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계속 서핑을 하면서 자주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새로운 사람들과 다양한 사람들과 어, 이런 스포츠적인 어, 활동을 하니까 더 친밀해지고 그다음에 서로 의지도 하게 되고 어, 되게 편하고 좋아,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개인적으로 또 시간을 내서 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스포츠이긴 한데 이렇게 좋은 기회가 되어서 이렇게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.